새끼 때 모습에서 그대로 크기만 커진다는 카피바라는 정말 귀여운데요. 긁어주는 걸 참 좋아하고 세상 온순한 성격을 지닌 걸로도 잘 알려진 카피바라는 울음소리도 참 귀엽습니다. 고양이처럼 스트레칭을 즐기기도 하고 댕댕이처럼 주인에게 달려들기도 하죠. 그리고 아기냥이처럼 엄마 곁에 껌딱지처럼 꼭 붙어있는 걸 좋아한다고 합니다. 그리고 무리에서 새로운 새끼가 태어나면 무리 전체가 함께 돌보는 습성이 있다고 하며 그래서 아직 수영이 서툰 새끼는 등에 태우고 다니기도 하죠. 그런데 카피바라는 외모만큼이다 하는지 또 참 허당끼가 많습니다. 자기가 개구리라도 된다고 생각했는지 폴짝 뛰다 자빠지기도 하고 고양이처럼 배 까고 애교 피우다 물에 빠지기도 하고요. 그리고 카피바라의 가장 큰 특징은 세상 평온하다는 것입니다. 염소가 박치기해도 그러려니 하고 펠리컨이 먹으려 해도 가만히 있는데요. 까마귀가 괴롭혀도 순둥순둥하지요. 게다가 자다가 털을 뜯겨도 가만히 있고 밥 먹다가 졸기도 합니다.
일어나야지.
이 녀석들 정말 보기만 해도 마음이 저절로 평온해지는 것 같네요.